아, 이거 그거네요. 나들님이 쓰는
네, 맞아요.
어떤가요, 이 덱?
나름 괜찮은데 그 칠색조랑 뮤츠 나오면 좀 골치 아프더라고.
이건 괜찮죠? 테라키온은.
네, 이런 것만 넣어.
이거는 그냥 저거 문포스가 나을 것 같아요. 괜히.
네.
네 방? 아, 스샨가? 푸시를 안 당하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특히 3턴 기술이기 때문에 보고 써도 되거든요.
근데 그 모션을 보고 쓰는 게 좀 안전빵이긴 하죠, 사실은. 네. 그냥 턴 손해 본다고 생각해요.
다음에 인파 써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맞고,
아하, 네.
아, 이거 성검일 수 있는데. 아, 맞네. 이거는 스위치 무조건 가져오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AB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이거 막으시고. 이제 푸시를 아마 할 거예요. 그거 당하시면 안 돼요. 보고 잘 쓰셔야 돼요.
네, 그렇게 할게요. 좀 여기서 신중하게.
오케이, 길어났으니까 바로 이벨타르. 그쵸. 나이스. 이거는 지기 힘들거든요.
그럼 CCT 맞춰서 한 대 때리고 갈게요.
네, 그 아빠 때리고 이거 평마가 되던가? 이거 제가 이벨타르는 잘 몰라가지고. 아, 될 것 같네요. 아빠 그냥 끝까지 긁으시고 평타가 되면은 평타로 죽이는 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하는데 어떠려나?
네.
아, 조금 애매하네.
그니까. 네, 이것도 하나.
그냥 한 대 죽일까요? 네. 어차피 다음에 기술 한 대 쓰면 되니까.
네, 그럼 네. 또 여기서 섀도우 볼 맞으면 또 곤란하니까요.
저 별로 좋은 상황 아니니까. 근데 이게 테라키온 나오면 솔기술이 데스윙이 더 딜이 좋던가요?
네. 그러니까 저도 지금 데스윙을 만난 거 처음이에요, 사실.
아, 테라키온을 만나는 게?
아, 네, 테라키온 만난 게.
어, 이거- 어? 아, 맞네. 제 격투니까 이게 정배구나. 반감인 줄 알았네. 이거 제 자시안부터 냈어요, 그냥.
음.
이렇게 뭐 나오는지 보고.
그냥 쏘고 바로 자시안으로 돌아서 가시면 지금,
아니요, 이거 자신감 끝까지 갈게요. 어차피 이거, 그거 안 죽으니까. 이게 원힘이면은 바꿔서 바로 기술, 그 문포 쓰시면 되고, 와부면은 그냥 와불 쓰시면 될 거예요. 오케이, 이러면 바꾸세요. 네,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괜히 바꿨다가 얘가 원힘 맞고 죽으면은 모아놓은 기가 아깝잖아요.
아, 네.
네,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아, 이건 좀 메모해놓고 좀 조심을 해야겠네요, 이 부분, 진짜.
네네네.
아까 두 판을 먼저 했어가지고, <laughs> 진짜. 자꾸. 어, 어제 봤던 사람.
디아 괜찮죠?
네.
아, 이게 이제 칠색이 뒤에 나와도 애매하네요. 이거 막으시고 전속 두 번 한 다음에 와볼 쓰시면 되죠.
네. 네.
CCT 확실하게 하셔야 됩니다. 하나, 둘에 와볼. 그 다음에 다음에도 먼저 쓸게요, 와볼.
네. 두 대 때리고 그냥 바로 갈길게요.
네, 전속 두 번 하고 하나, 둘에 네.
이게 5턴짜리 기술은 CT 안 시키면 손해가 엄청 크더라고요, 보니까.
그쵸. 이거 CCT 한 번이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네.
이거 막으시고
맞고, 맞고, 그럼 두 대 때리고 그냥 바로 갈게요.
네네. 지금 화면이 멈췄는데? 아, 오케이, 움직였다. 하나, 둘에 인파 쓰고 죽을게요. 아, 이 마지막 란돈인가?
확실히 기술난.
베르네아스 내시고 일단 아헤를 먼저 한 대 맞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네.
그리고 이제 아마 란도니 같은 거 나올 수 있는데 그러면은 그냥 바로 아, 오케이, 기라 바로 바꾸시고.
일단, 그래도 디아루가가 아까 한 대 맞아가지고,
그냥 악파 쓰시고.
피가, 네, 노란 피 진이 됐을 거예요, 지금. 음. CNT 생각하면 또 머리 아프게.
막아주네요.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CCT로 바로 쓰세요, 악파.
차라리, 네.
네. 이거 막아주는 게 thank you거든요.
그럼 한 대 때리고 바로, 하나. 아,
바로 써야죠.
그러니까,
오케이. 이러면 바로 악파 누르고 계세요. 오케이, 이거 하고 바로 교체하면은 인파 쓰면은 끝나겠는데요.
네, 인파 모아놔가지고 바로 쏠게요.
오케이, 나이스. 마지막 기라라서 이겼다, 이거는. 확실히 이벨이 기라는 완벽하게 이길 수 있는 게 좋네요.
그러니까,
쉴드 뒤지고 있어도.
그러니까 이 맛에 쓰는 것 같아요, 이게. 다들. 제일 힘든 상황이에요. 바이오가.
이거 그냥 바로 인파 쓰신 다음에
네.
자시안으로 빼볼까요? <laughs>
네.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거 한 대, 맞아줘도 될 것 같아.
하나, 둘,
둘, 셋, 네 번의 와볼.
셋.
아, 오케이. 이거 막으시고, 이걸 막으세요. 그리고 CCT로 전속 한번 쓰고 와볼인데 푸시를 안 당하게 조심하시고요.
아니, 나들님, 네. 네.
오케이.
아니, 나들님도, 네.
이러면 다음 와볼도 CCT로 되거든요.
네.
근데 아마 푸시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디아로 푸시를 한다 싶으면, 오케이, 오케이.
오,
이러면 나이스. 잘 나오는 거 잘 보시고. 와볼. 오, 나이스.
오.
다행이다. 이거 쓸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
아니,
아, 이거, 아, 이 얘기였는데 이러면 큰일 났는데? 이러면 이벨타르가, 아, 이거 이벨타르가 할 게 없네.
네.
제르네아스 일단 꺼내시고. 하나, 둘, 바로 문포 바로 쓸게요. 그나마 이벨타르가 기합 구슬이 아니라 데스윙이라서.
됐어요. 음.
다음에 임파라도 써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근데 이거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laughs> 야들님도 가이오가 한번 가장 힘들어하더라고요.
톡일 거 아니야, 이거. 맞네. 아. 저 얘인데 얘 데스윙이 두 방에 죽어주면 모르거든요. 바로 써요, 바로. 아, 가노토였네. 이거 아직도 있네요. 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뭐,
적어도 무승부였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요. 제발.
죽어. 아, 애매해. 안 되겠다. 무승부, 아, 그나마 낫다.
와!
지는 것보단 나아요. <laughs>
와.
까비가.
아, 대표님이 조금만 더 셌으면 좋았을 텐데요.
뭐를 좀, 하... 근데 제가 봤을 땐 최선의 플레이를 한 것 같거든요. 방금 판은 딱히 실수도 없었고.
네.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거는 조금 이제 이벨타르가 할 게 없어서 뭐 어쩔 수 없었던.
그래도 점수는 많이 올랐어요.
조금만 더 가볼게요. 한 두 경기만 더 가볼게요.
네.
원래 두 경기 하셨었으니까.
네. 아니, 가이오가 나올 때 이런 식으로 좀 대처를 해봐야겠어요.
요즘에 가이오가 뒤에 디아랑 막 루기아 많아서 좀 괜찮지 않을까 싶었는데 예상치 못한 게.
저도 처음이에요. 이런 경우는.
옛날엔 좀 있었는데 요즘에는 사라졌었는데.
아,
아, 디아 좋죠.
네. 문포는 아닐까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인파 날려야죠. 전 5번에 먼저 썼으면 좋겠어요, 그냥. 와, 이걸 5번에.
이게 비오루 같기도 하고요, 어찌 보면.
이거 자시안 냈어요, 자시안.
네.
이거 마지막에 기라 같거든요.
아, 뭐야?
그리고 상대 루기아 CP도 낮아가지고.
이게, 이게 좀 너무 차지네요. 이게 그,
아니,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아, 근데 저 5번에 인파 푸시하는 사람이 잘 없는데.
네.
바로 먼저 쓰세요, 그러면. 아, 이러면은 막아야죠.
이게 제가
불 세면은 4번, 전성 4번 더 써볼게요.
둘, 셋, 네.
아, 근데 이게 다음에 기라가 나오면 좀 많이 힘든데. 어, 막아줬네. 바로 쓰세요. 다음에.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러면은, 우리 쉴드 쓰고,
아, 네,
어차피 이게 불세야도 다음에 먼저 쓸 수 있거든요.
네.
다음에 바로 찾자마자 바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살 것 같아요, 불세. 아무리 삽돌이라도. 음. 와볼 바로 오케이. 이러면은, 마지막 기라가 거의 제가 봤을 때 확실한 것 같은데. 예, 그러면은
바로 세로로 갈게요.
뭐, 아예 한 대 맞아주고, 푸실, 다음엔 푸실 절대 당하면 안 돼요.
네.
아마 푸실 할 것 같거든요.
아, 큰일 났네.
아, 이러면 졌죠. 이러면 졌어요.
네, 큰일 났어요, 이건. 아, 어쩔 수 없죠, 뭐, 이제 이렇게 되면.
아, 이거 바로 꺼내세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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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에 바로 꺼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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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거 다음에 그냥 바로 죽이세요. 이러면은
네.
다음에 바로 죽일게요. 그거 한 대 쓰고. 네. 이거 어차피 그 인파 딜 때문에 죽을 것 같거든요. 아, 이거 바로 안 바꿔서
그러니까요.
되나? 두 방에, 아, 이 한 대 더 쓸 수 있으면은 모를 것 같긴 한데. 안 될 것 같은데. 버티나? 어떻게,
어?
잠깐만, 이거 써줬네. 다행히.
그러니까요. 이러면,
아, 근데 그거 아까 이베를 바로 바꿨어야 되는데, 아, 이게 되긴 되네. 이게 공떨이 된 상태에서 체크는 엄청 아프단 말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선 바로 바꿨었어야 돼요. 이게 워낙 덱이 유리해서 이겼지, 사실 이거는 상대방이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정도여가지고.
그러니까 상대방이 좀 더 잘했으면 이게 진짜 위험했을 판이라고 생각은 들어요. 사실. 아, 푸실 치명적인.
이게 일부러 푸시를 의식해서 좀 기다렸다가 때린 게 하필이면 당한 거죠.
이렇게 망나뇽 괜찮죠.
막몰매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뭘, 이벨로 가요.
이거 이벨타르 가야죠, 이벨타르. 아, 이거
아, 그냥 한 대 때리고 갈 걸요, 이벤트.
근데 이거 메타그로스면 지지 않아요, 마지막에? 이게 ABA의 치명적인 약점이기도 한데.
그, 어찌저찌, 그때 나들님 거 보니까 어찌저찌 인파로 비벼가지고 이긴 이기더라고요, 이게.
데스윙 쓰셔야 돼요, 이거.
네,
데스윙이 더 딜이 센 것 같긴 해서.
살짝 더 센. 예. 그냥 막지 않고 그냥 갈게요.
네네. 다음, 예. 이걸 막아주네. 오케이, 오케이. 상관없어요. 바로 바꾸시고. 좀 채우세요. 좀 채워. 많이 채워요, 끝까지. 몸포. 이거 한 대 맞아준 다음에, 다음에 기술 날릴게요.
문포스 바로 갈게요.
아니요, 그거 한 대 채우고.
네,
네. 이거 뭐 나오는지 확인하시고.
네.
바로 인파. 오케이, 나이스. 아, 진짜 메타그로스만 아니었으면 좋겠어.
저도요. 아, 제발 그것만. 물 들이면 편한데. 아,
아, 나왔다. 아, 괜찮아. 이거 인파 쓰고 빨리 죽어버릴게요, 그냥.
그리고 이벨타르도 있고 하니까 좀 밀고 가볼게요. 고.
이벨타르가 기가 있나요? 아, 이거 근데 인파 두 번 채우면 돼. 이거 그냥 자신 내서 인파 두 번 채운 다음에 쏘면 될 것 같긴 해요. 맞고, 예, 무조건 막아요.
네. 진짜 한 대 한 대가 치명타라.
두 번 채워서 인파 쓰면 될 것 같거든요. 끝까지 채우고 인파까지. 인파 두 번 채운 다음에 아, 이거 막으시고 두 번 찼죠?
네.
네, 이거 그다음 CCT 같은 거 안 하고 그냥 바로 누르면 돼요, 인파.
네. 어차피 같은 2턴이라.
네, 그쵸?
아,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네? 이렇게 되면. 오케이. 그럼 오늘 수고하셨어요. 그래도 오늘 좀 성적 괜찮게 나오긴 했는데, 그냥 이 덱으로 그러면 끝까지 한번 가보시길 바랄게요.
아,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네, 아유, 감사합니다.